지붕 케이크 가운데 있는 거. 지붕 케이크. 아, 너무 뭐 심한데? 이거까지 먹으면? 있는데 돼지. 가까이 가면 튀기는 게 매력이죠. 그냥 케첩 찍어 먹나? 이렇게. 폭립을 좋아하진 않은데 만 이천구백 원이면 가격이 좀 괜찮아 보여서. 이거 어떻게 먹지? 맛있네. 아, 저 뒤에는 안 보셔도 됩니다. 쓰레기예요. 진짜 한라봉 맛이 나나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사실 맛있겠지 뭐, 그죠? 음. 이거를 뭐, 음, 맛없게 팔겠어요. <clears throat> 맛있죠? 음. 이건 초콜릿인가? 초콜릿이겠죠? 음, 초콜릿 맞네요. 커피. 아이고. 지봉, 어, 되게 맛있다. 우유크림 되게 맛있네요, 이거. 아, 둘 중에 하나, 하나만 먹으라고 하면 이거 먹을 것 같은데요? 아직 안 먹었지만. 어, 이 지봉 많이 팔릴 것 같은데요? 아니, 이게 크림이 우유크림이어가지고. 음, 좋아요. 맛있다. 얘는 남을 수가 없겠는걸? 얘는 안 남을 거예요. 오, 되게 두껍다.
음, 괜찮은 것 같다. 오, 진짜 두꺼운데? 이케아, 이케아 돈가스. 엄청 두꺼워. 오, 먹어봐야 돼. <gasps> 두꺼워. 진짜. 통, 통. 맛있습니다. 맛 좋아, 맛 좋아. 밥이 너무 많긴 한데, 이거 진짜 실속 메뉴네. 궁금하네, 얘는 맛이. 어차피 내가 한 거보다 맛있어. 만족해요.